시민들이 불편을 지금도 겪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버스를 타시는 시민들이. 근데 시민들의 불편은 전혀 이렇게 개선되지 않고 보조금 액수만 2013년도에 추가적으로 50억이 결정되고 2014년도에는 62억 원을 더 지급하는 걸로 결정되어서 그냥 잘 그 시민들이 버스를 타기에 편리하다면 재정 지원이 많이 돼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시민들의 불편함은 전혀 고쳐지지 않고 재정 지원만 이렇게 예산만 증액되는 것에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한 축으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수익금을 제대로 버스회사가 회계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은 거에 대해서 그만큼의 보조금을 삭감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시내버스 광고 수익이 최소입니다. 최소 1년에 10억 원 정도가 누락되고 있다. 이 자료는 그냥 버스 광고에 하는 개인 민간업체의 자료를 통해서가 아니라 전주시와 전라북도가 버스 광고를 하는 단가를 토대로 추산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2008년도 용역 보고서에도 1억 9천만 원이 광고 수익으로 잡혀 있었고 2013년도 용역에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 누락된 금액이 10억 정도이면 11년이면 100억 원 정도를 회사가 누락을 했는지 어느 업체가 누락을 하고 있는지 전주시는 이것을 명확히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정 지원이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광고 이 수익금에 대해서 어떻게 조사하고 회계에 반영시켜서 누락된 만큼 예산을 반영하지 않을 것인지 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그렇다고 하죠. 전북 버스 운송조합이 전라북도 전체에 있는 800대가 넘는 전체 대수를 광고회사와 수의계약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전라북도 버스 운송조합이 지금 수의계약을 하고 있는 업체는 전북 도민일보 자회사입니다. 이 전북 도민일보는 누가 회장입니까? 그 호남고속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전북 버스 운송조합의 부이사장입니다. 그런 업체와 특정 수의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광고주가 광고회사에, 광고주는 이제 재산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버스를 가지고 있으면 90%의 수익금을 광고주가 가져오고 광고회사는 10% 정도를 수익금을 가져갑니다. 하지만 전주시에 보고된 이 회계 자료, 회계 금액, 아니, 그 금액을 볼 때 이 광고회사가 90%를 가져가고 있고 버스 이 회사는 10%를 가져오니까 거꾸로 된 지금 수익금의 구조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에도 물어보십시오. 정당한 계약이면 어느 누구도 문제 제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이 뒤바뀌어서 그냥 사적인 관계면은 저희도 문제 제기하지 않는데 그 수익금을 이 계약을 이런 방식으로 해서 90%를 광고회사가 가져감으로 인해서 그 부분만큼 보조금으로 지원되기 때문에 문제 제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익의 문제점을 바로잡아서 버스 보조금에 투여되는 예산을 어떻게 아낄 것인지 답변해